태순이가 사라진 그날로 돌아가 볼게.
집인 석수역까지는 한 정거장 전이야.
한정과장.
태순이가 발견된 곳은 시흥역.
전철을 탔는데 기차 승강장에서 발견이 됐어.
사고 열차의 왼쪽에 앉아있던 부기관사, 누군지 몰라.
누군지 몰라.
항상 매던 크로스백, 가방은 없어졌고.
지문 확인도 제대로 안 돼서 무연고 시신으로 보관돼 있었어.
무려 9년 동안이나.
이 모든 게 우연의 일치일까?
야, 사실 우연이 너무 여러 개가 겹치다 보면 이건 필연이라고 하거든요. 이거는 우연이 아닌 거죠.
이거를 은폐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.
일단 이걸 한번 봐.
어?
이분들은 누구지? 우수열, 문승필, 우종원.
공통점이 뭔 것 같은지 한번 봐봐.
서울대 국문과, 전남대 화공과, 서울대 사회복지학과. 야, 이거 다 대학생들인데
기차에 치여서 자살한 것으로 내사 종결된 사건들.
다 철기.
기차 선로에서 다 사망했네.
다 철로변에서 죽은 채로 발견됐어.
으악, 진짜.
그리고 이 세 명 모두 운동권 학생이었대.
와.